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이십 호 제십오 면 기사입니다. 하남시 청년월세 특별지원 연 최대 이백사십만 원 지원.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기 위해 청년월세 특별지원 두 차 모집을 시작한다. 이번 사업은 이십육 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 일까지 일 년간 모집하며 지원 대상에게는 월 최대 이십만 원씩 열두 개월 동안 최대 이백사십만 원의 월세를 지원할 계획이다. 대상자는 부모님과 별도 거주 중인 십구 세 물결표 쌓인 삼십사 세 무주택 청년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칠십만 원 이하 주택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에 가입한 청년이며 지자체 사업으로 이미 월세를 지원받은 청년이라도 지원이 종료되었다면 재신청이 가능하다. 아울러 소득 및 자산 요건은 청년 독립가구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자산 일억 이천이백만 원 이하여야 하며 원가구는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자산 사억 칠천만 원 이하여야 한다. 한편 신청을 원하는 청년은 복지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북저로 점 고 점 케이알 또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신청하거나 관할 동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할 수 있다. 하남시 저소득 이천 가구의 긴급난방비 오만 원씩 지원. 하남시 시장 이현재는 에너지바우처 지원 대상자를 제외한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이천 가구를 대상으로 가구당 오만 원씩 난방비를 긴급 지원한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이번 긴급난방비 지원은 동절기 한파의 경제 사정이 어려운 저소득 가구의 생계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어주려는 조치로 시는 에너지 취약계층 수급자를 중심으로 추경 예산의 지원금 일억 원을 긴급 확보했다. 지원 대상은 이십삼 일 기준 에너지바우처 지원 대상자를 제외한 하남시 거주 기초생활수급자 가구로 별도 신청 없이 일괄적으로 지원한다. 다만 압류 방지 통장으로 계좌 입금이 불가능한 대상자 등의 경우에는 별도의 확인 절차를 거친 후 삼월 중순쯤 지급할 예정이다. 이현재 시장은 동절기 잦은 한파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의 안전하고 건강한 겨울나기를 위해 긴급 난방비를 지원하게 됐다며 시는 앞으로도 저소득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하남시 세계가 주목하는 유네스코 글로벌 학습도시로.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유네스코 글로벌 학습도시 네트워크 지엔엘씨에 가입하는 등 세계적 수준의 평생학습 기반을 구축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대시 제십구 회 대한민국 평생학습대상 대상, 이천이십삼 년 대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선정에 이어 유네스코 평생학습연구소 선정 지엔엘씨 신규 회원 가입 쾌거. 하남시는 지난 십사 일 유네스코 평생학습연구원 유아이엘, 유네스코 Institute for Lifelong Learning의 승인으로 유네스코가 지난 이천십오 년 모두를 위한 평생학습을 촉진하기 위해 설립한 정책지향적 국제 네트워크인 지엔엘씨에 가입했다. 이로써 하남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제십구 회 대한민국 평생학습대상 대상 수상, 이천이십삼 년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선정에 이어 명실공히 세계적인 평생학습도시로 명성을 높이게 됐다. 지엔엘씨 가입 원동력은 에이비씨 평생학습 모델 구축 등 하남형 정책 추진.
하남시는 유네스코 평생학습연구원 심사위원회의 별자리 학습공간 및 평생학습마을 운영 등을 통한 지역적 학습 참여 격차 해소 에이비씨 하남형 평생학습 모델 구축을 통한 권역별 거점 평생학습센터 지정 운영 등 다양한 성과를 피력했다. 세부적으로 지역적 학습 참여 격차 해소를 위해 한 개 평생학습관, 네 권역 여덟 개 학습센터, 여덟 개 도서관, 열네 개 주민자치센터, 예순 개 사립작은 도서관 등 걸어서 십 분 이내 학습권을 조성했다. 에이비씨 하남형 평생학습 모델을 구축한 점도 가입 선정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에이비씨는 analysis 수요 분석 브리지 연계 컨설팅 컨설팅의 약자로 하남시는 시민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생활권역 중심 학습 전달 체계를 마련하기 위해 관, 관, 이 주도하는 공급자 중심의 사업을 수요자 중심으로 전환하는 등 해결 방법을 제시했다. 이와 함께 글로벌 학습도시 도약을 목표로 반기문 전 유엔, 운, 사무총장을 초청해 글로벌 시대 공직자의 역할과 기후위기 대응 필요성을 주제로 한 특강을 진행하기도 했다. 세계가 주목 국제도서관협회연맹, 평생학습 지원을 위한 도서관의 활용 방안 문의. 하남시가 유네스코 지엔엘씨 회원도시로 선정되면서 국제적인 관심도도 높아졌다. 국제도서관협회연맹 아이에프엘에이 본부는 지난 십육 일 하남시에 이메일을 발송해 아이에프엘에이는 도서관이 지속가능성과 건강, 형평성과 포용 등에 기여함으로써 학습도시를 만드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큰 관심을 갖고 있다라면서 하남시와 같은 모범 사례를 바탕으로 다른 도시의 지침을 제공하고 싶다라고 말했다. 하남시는 아이에프엘에이의 도서관을 활용해 만든 권역별 평생학습 네트워크와 시민 수요 맞춤형 특화 프로그램을 개발한 사례 등을 공유하는 등 적극적으로 협력한다는 계획이다. 전 세계 유네스코 학습도시와 파트너십 구축해 글로벌 학습도시 도약 추진. 하남시는 유네스코 지엔엘씨 회원으로서 얻는 혜택인 최신 연구 및 실습 보고서에 담긴 우수 사례 분석, 다른 학습도시와의 협력을 통한 발전 의제 공동 구상 등을 토대로 글로벌 학습도시의 트렌드를 이끄는 선도도시로의 비상을 준비하고 있다. 유네스코 지엔엘씨는 전 세계 칠십구 개국 삼백오십육 개 도시가 참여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도 다채로운 평생학습 정책으로 주목받는 도시들이 많다. 이현재 시장은 하남시는 유네스코 지엔엘씨 가입을 토대로 세계 각국의 유네스코 학습도시와 국제 파트너십을 구축해 평생교육 발전을 위한 글로벌 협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면서 이를 바탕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살고 싶은 평생학습 도시를 건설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라고 강조했다. 화성시 공공형 반려동물병원 운영. 화성시 시장 정명근 가 취약계층이 기르는 반려동물의 동물의료 서비스를 지원하는 공공형 반려동물병원을 운영한다. 이십육 일 열린 공공형 반려동물병원 지정 현판식에는 박태경 민생경제산업국장, 오희경 화성시 반려동물가족복지위원회 부위원장, 김성기 화성시 수의사회장, 시의원 등이 참석해 사업 개시를 축하하고 성공적인 추진을 응원했다. 공공형 반려동물병원 사업은 올해 처음 시작된 사업으로 반려동물 건강관리와 양육 부담을 경감하고자 취약계층의 반려동물 건강검진, 필수 예방접종, 질병치료와 중성화 수술 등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는 사업이다.
시는 앞서 공모 및 심사를 통해 총 열두 개 동물병원을 공공형 반려동물병원으로 지정했다. 지정병원 현황, 사업 절차, 진료비용 등은 화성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지원 대상은 화성시에 주민등록을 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가정, 중증장애인으로 본인 명의로 동물 등록된 반려동물, 개, 고양이에 한 해 일 인당 연간 최대 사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 진료를 원하는 경우 지정병원에 사전 예약한 뒤 신분증과 취약계층 증명서를 지참해 반려동물과 함께 내원하면 된다. 박태경 민생경제산업국장은 공공형 반려동물병원 운영을 통해 취약계층의 반려동물 양육 부담을 줄이고 반려동물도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며 향후 공공형 반려동물병원 지정 확대와 폭넓은 의료 혜택 지원을 통해 동물복지에 앞장서는 화성시를 만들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시는 병원별로 차이가 있는 반려동물 진료비의 표준화를 유도하기 위해 종합백신, 인플루엔자, 코로나 백신, 켄넬코프, 광견병, 심장사상충 검사 비용 등 여섯 개 진료 항목에 대해 진료비 상한 기준을 제시했다. 공공형 반려동물병원에서는 이를 병원 내에 게시하고 그 이하의 비용으로 진료를 실시하고 있다. 화성시 의료공백 최소화를 위한 재난안전대책회의 개최. 지난 이십삼 일 보건의료재난 위기 경보 단계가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로 상향됨에 따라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 중인 화성시 시장 정명근 가 이십칠 일 의료공백 최소화를 위한 시장 주재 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시청 오 층 재난안전상황실에서 개최했다. 재난안전대책본부는 비상진료대책반, 상황총괄반, 점검지원반 등 세 개 반 열 개 팀으로 구성돼 있으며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운영된다. 이날 정명근 화성시장과 관계 부서장들은 의사 집단행동에 따른 대응 상황 및 비상진료체계 운영 상황 등을 공유하고 향후 상황 변경에 따른 대처 방안을 논의했다. 시는 우선 전공의 사직서 제출 및 근무지 이탈 현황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보건복지부의 업무 개시 명령 불이행 시 확인서 징구 등 행정조치할 계획이다. 또한 다음 달 삼 일 예정돼 있는 전국 의사총궐기대회에 따른 개원의들의 집단휴진 예정일이 확정될 경우 진료명령 및 휴진신고명령 등 행정조치를 실시할 예정이다. 특히 보건소에서는 의원급 휴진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길 경우 관내 세 개 보건소 진료시간을 이십 시까지로 연장하고 각 보건소 및 소방서, 응급의료기관, 경찰서 등이 참여하는 재난응급의료협의체를 운영해 대응할 방침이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응급환자들에 대한 의료 공백이 발생하는 것만은 막아야 한다며 관내 의료계 동향을 수시로 파악하여 지역응급의료기관 및 소방서 등 유관기관과의 정보공유 및 이송협조체계 구축을 강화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시는 시민들의 의료기관 이용 불편을 최소화하고자 동네 문 여는 의료기관 현황과 운영시간을 응급의료 포털에 안내 중이며 이는 응급의료 정보 제공 애플리케이션, 백이십구 보건복지콜센터, 백십구 구급상황관리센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다. 화성시 이천이십사 년 슬레이트 처리 지원사업 추진. 화성시 시장 정명근 가 시민 건강 피해를 예방하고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하고자 이십육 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슬레이트 처리 지원사업 신청 접수를 받는다. 지원 규모는 주택 백사십 동과 비주택 삼십오 동으로 사업비는 육억 팔천만 원이다. 지원 금액은 주택은 동당 최대 삼백오십이만 원이며 창고 축사 등 비주택은 면적 이백 이하까지는 전액 지원한다. 초과된 처리 비용에 대해서는 신청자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
참여를 원하는 경우 화성시청 홈페이지 공고고시 게시판에 등록된 공고문을 참고해 신청서와 구비서류를 기후환경과 또는 건축물 소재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또는 우편 제출하면 된다. 유청모 기후환경과장은 주거환경 개선이 필요한 화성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다.